이번 시간에는 업그레이드의 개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다 라고 하게 되면 컴퓨터의 하드웨어가 됐던 소프트웨어가 됐던 이런 거를 일부러 교체하거나 추가하는 거죠. 추가해서 이제 컴퓨터 시스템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그런 작업을 보고 우리는 업그레이드라고 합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고 소프트웨어적 업그레이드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드웨어적 업그레이드다 그러면 이제 컴퓨터 처리 성능을 개선하기 위해서 하는 게 우리 하드웨어적 업그레이드고요. 소프트웨어적 업그레이드다 라고 하게 되면 향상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새 버전으로 교체하는 게 우리 소프트웨어적 업그레이드죠. 여기서는 하드웨어적 업그레이드랑 소프트웨어적 업그레이드 이 두 가지 구분만 할 수 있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처리 성능 개선이냐 향상된 기능이냐 그 차이요. 자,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는 기존 소프트웨어의 버그를 수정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기능을 추가한 그런 새로운 버전을 구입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다운로드해서 설치하는 걸 보고 소프트웨어적 업그레이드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면 이제 윈도우 칠에서 윈도우 십으로 변경을 하거나 한글 이천칠에서 이천십으로, 오피스 이천칠에서 이천십으로 이렇게 이제 버전 up 한 거를 보고 우리는 소프트웨어적 업그레이드라고 합니다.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할 때는 우리가 가격이든 성능이든 이런 거를 가성비를 좀 따져보고 어떤 게 이득인지 파악한 다음에 적절한 장치를 선택해서 하는 것이 중요하죠. 무조건 뭐 비싼 거, 무조건 좋은 거 그게 아니라 가격이나 성능을 좀 따져봐야죠. 그리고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할 때는 반드시 전원을 끄고 작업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만약에 내가 씨피유를 업그레이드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씨피유는 우리 사람의 뇌라 그랬죠. 어, 뇌 부분에 해당하는 거고 컴퓨터에서 가장 중요한 장치라 그랬어요. 그래서 시스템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씨피유를 업그레이드 할 때는 주로 메인보드랑 함께 교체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펜티엄에서 만약에 코어 이쪽으로 넘어가겠다라고 했을 때는 메인보드랑 함께 반드시 교체를 해야 됩니다. 얘랑 얘랑 이제 메인보드 쓰는 게 다르거든요. 씨피유는 기종에 따라서 핀수가 됐던 크기가 됐던 이런 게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핀이 됐던 슬롯이 됐던 이런 거를 꼭 맞춰서 우리가 씨피유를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램, 주기억 장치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메모리요. 높은 사양의 시스템을 요구하는 소프트웨어들이 많이 출시했어요. 그죠? 그래서 프로그램의 무게가 무거워져서 처리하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이제 제대로 동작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게 우리 램 업그레이드요. 램의 접근 속도인 나노초, 나노초는 수치가 작으면 작을수록 좋아요. 얘 잘 기억하셔야 돼요. 수치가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거다. 나노초. 얘는 램을 업그레이드 할 때는 이제 램의 형태, 형태가 어떻게 생겼냐, 그리고 속도는 어떠냐, 핀수는 이제 몇 핀짜리냐, 그리고 용량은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꽂을 자리가 있냐 없냐, 그리고 메인보드에서 지원해주는 최대 메모리 크기가 정확하게 얼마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를 하셔야 돼요.
그냥 무턱대고 램 업그레이드 해야지, 그리고 램을 사다가 그냥 무조건 갖다 꽂으면 안 돼요. 어, 이런 걸 다 따져보고 그리고 우리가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램 업그레이드 할 때는 반드시 우리 본체 뚜껑을 열어서 메인보드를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메인보드에 만약에 꽂을 자리가 없다면, 빈 슬롯이 없다면 기존에 있던 램을 제거해야죠. 제거하고 용량이 큰 거 한 개로 이제 교체를 해야 되겠죠. 만약에 메인보드 뜯어보니까 뭐 십육 기가짜리, 십육 기가짜리 그렇게 해서 두 개가 꽂혀 있어요. 더 이상 꽂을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 나는 그냥 이거를 다 제거해버리고 그냥 육십사 기가로 갖다 꽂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하드디스크 업그레이드요. 하드디스크 업그레이드는 무조건 하드디스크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하드디스크를 더 추가를 시키거나 아니면 아예 용량 큰 걸로 아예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드디스크 용량이랑 알피엠 전송 속도 단위 이런 것도 이제 따져봐야죠. 이런 거는 이제 수치가 크면 클수록 좋은 겁니다. 디브이디롬이요. 디브이디롬을 업그레이드 할 때는 데이터를 읽는 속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배속이 큰 게 좋은 거예요. 큰 게. 그래서 전송 속도에 따라서 뭐 팔 배속이다, 십육 배속이다, 이십사 배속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때 이제 일 배속의 속도는 초당 일 점 삼오 메가바이트 전송하는 거를 의미해요. 그래서 여기서 디브이디 여기서는 일 배속이 일 점 삼오 메가바이트다. 요거 잘 기억하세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때 고려할 사항이요. 우리가 수치가 크면 클수록 좋은 게 있고요. 수치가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게 있고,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우리 메모리 있죠? 메모리. 우리 램의 접근 속도는 nanosecond를 쓰는데 이 nanosecond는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거예요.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거고, 이거 빼고 나머지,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수치가 크면 클수록 좋은 겁니다. 그래서 씨피유의 이제 clock 속도를 나타내는 우리 메가헤르츠가 됐든 기가헤르츠가 됐든 이런 거는 수치가 크면 클수록 좋은 거고요. 씨피유 이제 성능을 나타내는 밉스라는 요 단위 있죠. 이것도 이제 숫자가 크면 클수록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모뎀의 전송 속도 비피에스가 됐든 씨피에스가 됐든 이런 것도 이제 수치가 크면 클수록 좋고요. 디브이디 롬의 드라이브 전송 속도요. 그것도 이제 몇 배속이다 몇 배속이다 해서 배속으로 우리가 나타내는데 그때도 수치가 크면 클수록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하드디스크의 용량이 됐든 회전수가 됐든 전송 속도가 됐든 이런 것들도 우리 수치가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모니터하고 프린터에 이제 해상도를 나타내는 그런 단위가 우리 디피아이라는 단위를 사용하는데 그때 이 디피아이도 수치가 크면 클수록 좋은 거예요. 그래서 메모리, 메모리만 nanosecond라는 요 단위를 쓰는데 요 단위가 작으면 작을수록 좋다. 이거 빼고 나머지 것들은 다 크면 클수록 좋더라. 요거 이제 잘 구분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